스폰지밥 창작자 스티븐 힐렌버그는 오십칠 세에, Killing Me Softly의 전설 로버타 플렉은 팔십오 세에 진단받았고, 우주 탄생의 비밀을 푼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은 이십일 세부터 싸워왔던 바로 그 질병, 병명은 루게릭. 하지만 이 병이 뉴욕 양키스의 전설적인 사 번 타자 루게릭 이름이라는 사실을 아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. 한 경기 홈런 네 개의 신기록을 세웠던 그는 자신의 이름이 병명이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는 야구장 모든 팬들 앞에서 자신을 세상에서 가장 행운아라고 선언합니다. 그는 말합니다.
팬 여러분, 지난 이 주 동안 여러분은 제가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운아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십칠 년 동안 야구장에서 뛰었고 팬 여러분께서는 항상 친절과 격려만을 보내주셨습니다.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세요. 오늘 이 야구장에 있는 멋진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특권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요. 저는 정말 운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게는 너무 힘든 시간이 있었지만 살아야 할 이유가 아주 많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콘텐츠는 궁극의 웰니스를 연구하는 기업 그린 쉘프와 함께합니다.